가운데 분단 친구들 할렐루야. <laughs> 또 이렇게 3월에 또 3월이 거의 다 가고 있는데 우리 지금 어떤 특별한 날을 앞두고 있죠? 부활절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특별한 주간이 시작돼요. 고난 주간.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내일부터 한 주간 동안 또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그 시간을 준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주제를 알려줄게요. 네, 뭘까요? <laughs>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의 향기. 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네, 우리 주님이세요. 네. 그리고 향기라고 하셨잖아요. 향기하면 뭐가 좋은 느낌이 들어요? 나쁜 느낌이 들어요? 좋은 느낌이 들죠. 향기하면 좋은 냄새죠. 그쵸? 안 좋은 냄새를 향기라고 해요? 그쵸? 냄새라 그러죠. 막 여러분 안 좋은 향기 중에 <laughs> 나쁜 건 냄새라고 하는데 향기는 좋은 냄새를 말하는데 여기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셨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는 뭐라고 하셨냐면 곧 사랑의 향이라고 하셨어요. 다 같이 사랑의 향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사랑의 향. 네. 그리스도의 향기가 뭐라고요? 네, 사랑의 향. 그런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기 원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여러분들이 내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사랑의 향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에게서 어떤 향이 나야 되는 거예요? 사랑의 향. 어떤 향이요? 사랑의 향이 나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 할까요? 우리가 누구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누구의 사랑이요? 몰라요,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의 향기 하니까 누가 떠올라요? 주님이죠. 우리가 누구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사랑은 작은 거예요? 엄청나게 큰 거예요?
네, 엄청나게 큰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주님의 큰 사랑을 받고 변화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도 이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변화됐어요? 안 변화됐어요? 변화됐어요. 이렇게 주님의 사랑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사랑이기 때문에 큰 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주님의 사랑을 받고 변화된 주인공 두 명을 소개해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그분들이 이렇게 했던 고백을 힌트로 드릴 거예요. 맨 첫 번째, 깜깜한 밤이죠. 새벽에 어떤 한 사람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누굴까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베드로 맞아요? 베드로라고 생각해요? <laughs> 베드로가 맞아요. 2000여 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전에 군병들에게 잡혀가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혀가신 뒤에 우리 베드로도 주님을, 잡혀가신 우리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근데 그곳에 있던, 그 장소에 있던 어떠한 사람이 베드로에게 너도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 아니냐라고 물었죠. 만약 맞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잡혀갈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때 그런 생명의 위협을 느끼니까 뭐라고 말을 했어요? 네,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그리고 이런 표현을 몇 번 했어요? 3번. 그래서 우리 주님을 3번이나 모른다고 부인을 했어요. 누가요? 베드로가. 베드로는 우리 예수님의 수제자였죠. 수제자는 제일 사랑을 많이 받았던 제자였어요. 근데 이렇게 예수님을 3번이나 모른다고 부인을 했어요. 모른다고. 그런데 이후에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시고 너가 나를 부인했으니까, 모른 척 했으니까 너는 이제 나와 상관이 없다 하셨을까요? 아니었어요. 베드로를 따뜻하게 바라봐 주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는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어요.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그 귀한 사명을 맡겨주심으로 베드로에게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기회까지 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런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변화됐어요? 안 변화됐어요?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한 명의 인물을 소개해 줄 거예요. 네, 이 사람이 했던 고백이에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누구의 고백일 것 같아요? 여기 사진 보면 목이 어떻게 잘려나가기 직전. 누구? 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던 사람이었어요? 안 믿던 사람이었어요? 안 믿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믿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잡아가지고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그렇게 길을 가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바울을 누가 만나주셨을까요? 우리 주님께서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바울을 용서해 주셨고, 그래서 이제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축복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고백처럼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괴수는 죄인 중에서도 되게 나쁜, 더 나쁜 그런 사람을 말하는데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내가 그런 사람이었지만 내가 이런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을 위해 복음을 전하다 순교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주님의 큰 사랑을 받고 변화됐습니다. 그러면 두 인물 누구누구 설명해 줬어요, 교장님이. 첫 번째 베드로, 두 번째 사도 바울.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 받았던 사랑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았어요. 그쵸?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우리 주님께서 여기 보면 누구세요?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예수님이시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사도 바울과 베드로만을 위해 달리셨을까요? 아니요. 그러면 또 누구를 위해서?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 또 여기에 서 있는 교장님, 또 전 세계 무수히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과 같이 엄청나게 큰 사랑을 똑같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게 우리가 받은 사랑을 갚아드리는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어떤 마음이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 편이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예수님 편이 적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욕하고 또 침뱉고 군병들은 채찍질을 무수히 많이 했고 또 못 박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까지라도 용서해 주시면서 사랑으로 이 십자가를 지셨고 마지막 순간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피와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사랑을 받았어요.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아서 귀한 목자님을 만나 새 예루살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은 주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한테 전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서 그 향기를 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방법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어요. 네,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네, 우리 주님의 사랑 여러분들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내가가 누구예요? 우리 주님이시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제는 너희도 뭐라고 하셨어요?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사랑의 향이라고 하셨고, 결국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것은 여러분들 서로 서로가 사랑하는 거예요. 아, 주님께서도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지. 여러분들 이런 생각해요, 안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그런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많은 잘못을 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걸 다 용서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는 이들을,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그런 마음으로 사랑해야 돼요. 저 친구가 잘못했으니까 나 사랑 안 할 거야. 저 친구가 미우니까 나 안 좋아할 거야. 그러면 서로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잘못을 예전에 많이 했었어도 우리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도 내 옆에 있는 친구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마음을 가질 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낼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또 우리 학교에 있는 친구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게 되고, 그러면 그 친구들도 또 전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만민찬양 가상 중에도 사랑은 누구의 마음이라고 하셨어요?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도 주님도 우리 목자님도 여러분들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사랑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주인공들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사랑을 또 이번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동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는 사람이 돼야 되겠는가 라는 것을 더 마음에 새겨서 달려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